옥색 그라운드를 준비한다. 명세진 창우.
여기 우리 홈이고 골 먹든 골 넣든 우리 경기 집중하라고 알았어? 네. 자신감 갖고 하자.
관중 여러분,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네, 됐습니다. 좀 더 안정적이어야 돼. 괜찮아? 안 돼도 되니까 수비는 계속 얘기하고 초반 5분 집중하라고 해야 돼. 이렇게 얘기해. 잘 준비했어 이번 주. 뭔가. 오케이.
전반전 킥오프!
해야 돼, 해야 돼. 나이스! 간다, 간다. 에이! 좋았어, 인상이 좋아.
그렇지. 뛸 거야. 중간은 못 뛰는데 거기다가 자꾸 얘 사이, 얘 사이, 얘 사이로 뛰어. 네. 태준이 마찬가지야.
태현이 가, 더 가, 태현 더 가.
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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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뒤에 사이드 우연아 사이드야. 뒤에, 뒤에 창우, 창우.
기다려.
그냥 가, 그냥 가, 네가 가, 그냥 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오케이, 갖고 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헤이, 헤이. 아, 와 이거 좋은데.
2022 K4리그 3라운드 경기 전북현대 B팀 대 대구FC B팀의 경기는 0대0으로 비긴 채로 전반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뭐 해? 못 다치잖아, 해.
그래, 더 집중해야 돼.
자, 빨리 와, 준호.
더.
아, 집중하자.
가자, 가자.
가자.
같이 한 팀을 싸우는 거야.
같이 해야 돼, 같이.
예.
가자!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전북현대 B팀의
리바운드야. Good, good. 가, 가!
전북현대 B팀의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올라가, 올라가, 유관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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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진! 네. 아. 됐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화내지 마! 화내지 마! 가! 와! 헤이! 상우! 너무 절로 붙인다니까! 와!
전북현대 B팀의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72번 박창호.
야, 영세 나와, 영세 나와, 영세 나와, 영세 나와, 영세 나와.
후반전 추가 시간은 2분입니다.
해, 네가 해. 돌아서. 해. 오케이, 오케이.
왜 제가 줬어? 이유가 뭐야?
첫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곳 전주월드컵 경기장 보조구장에서 펼쳐진 2022 K4리그 3라운드 경기 전북현대 B팀 대 멋진 경기를 펼쳐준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두 경기 중 2패를 했고 팀이 연패에서 빠져나갈 수 있게 승리할 수 있도록 좀 팀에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좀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최준이가 공 줄 때 컨트롤 잘 해놓고 준호한테 주고 2대1 패스 들어가려고 했는데 준호한테 일단 컨트롤 잘 해놓은 것 같고 그다음 준호한테 잘 주고 또 운 좋게 수비 맞고 앞에 떨어져서 운 좋게 넣었던 것 같아요. 다음 경기도 이번 경기 이긴 것처럼 다음 경기도 꼭 이겨서 팀 분위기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좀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